수호자, 임마루가 나를 대신해 따스하게 환영해 주었겠지.
사바툰의 엄청난 계략이 이 회랑에 울려 퍼지고 있어. 과거로부터 속삭이는 그녀의 목소리가 제각각의 결과를 예상하고 있군.
너희에게 메시지를 남겼군. 그렇게 심오한 건 아니야.
내 제안을 받아들였군. 악연에도 불구하고 결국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구나. 믿지 않겠지만 난 내 자매를 사랑한다. 하지만 우리 군체에게 사랑이란 곧 죽음이지. 그 애를 죽이는 법에 대해 나보다 잘 아는 자는 없다.